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유월의 마지막 주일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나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의 손길을 돌아봅니다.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세상의 염려와 욕심에 흔들렸던 모든 연약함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산 제사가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주님의 임재와 말씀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흘려듣지 않고 가슴에 깊이 새겨서 반드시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말씀을 살아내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생과 포기, 사랑과 섬김으로 서로를 세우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이제 곧 칠월을 맞이하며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합니다. 맥추감사절은 한 해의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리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절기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맞아 올 한 해의 첫 열매를 정성껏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시간, 물질과 마음의 첫 것을 주님께 드릴 때 억지나 습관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게 하시고 드리는 손길마다 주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하는 한 주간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의 제목을 찾게 하시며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맥추감사주일을 통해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받은 은혜를 나누며 이웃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유월의 마지막 주일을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시고 칠월의 새로운 시작과 맥추감사주일을 믿음과 소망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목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목사님께 항상 성령의 충만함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심령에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사역의 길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육체적 피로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님의 평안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평안과 사랑이 가득하게 하시고 사모님과 자녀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이 먼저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그 기쁨이 목사님의 사역에도 흘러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시옵소서. 목사님과 그 가정이 언제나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모든 사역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 모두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유월의 마지막 주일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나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의 손길을 돌아봅니다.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세상의 염려와 욕심에 흔들렸던 모든 연약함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산 제사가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주님의 임재와 말씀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흘려듣지 않고 가슴에 깊이 새겨서 반드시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말씀을 살아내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생과 포기, 사랑과 섬김으로 서로를 세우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이제 곧 칠월을 맞이하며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합니다. 맥추감사절은 한 해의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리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절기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맞아 올 한 해의 첫 열매를 정성껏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시간, 물질과 마음의 첫 것을 주님께 드릴 때 억지나 습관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게 하시고 드리는 손길마다 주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맥추감사주일을 준비하는 한 주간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의 제목을 찾게 하시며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맥추감사주일을 통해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받은 은혜를 나누며 이웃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유월의 마지막 주일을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시고 칠월의 새로운 시작과 맥추감사주일을 믿음과 소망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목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목사님께 항상 성령의 충만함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심령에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사역의 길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육체적 피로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님의 평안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평안과 사랑이 가득하게 하시고 사모님과 자녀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이 먼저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그 기쁨이 목사님의 사역에도 흘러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시옵소서. 목사님과 그 가정이 언제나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모든 사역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 모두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